안녕하세요. 자이탑 부동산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영상은 김포한강센트럴자이 삼십구 평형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이며 전면 포베이 판상형 타입입니다. 일단 거실이고요. 발코니 확장형으로 너비 오 미터, 폭 사 점 일 미터 정도의 크기를 보이며 주방과 맞통풍형 구조로 주방 동선이 매우 편리하고 다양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김치 냉장고 자리 별도로 있고요. 주방 액정 티비, 절수 페달이 위치하네요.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안으로는 실외기실이 위치합니다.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발코니가 별도로 위치하고 수소시설이 되어 있어 세탁기 설치가 가능합니다. 옵션으로 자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네요. 안방 안에는 화장대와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위치합니다. 드레스룸을 보시면 수납 공간이 다양하고 창문이 있어 환기가 매우 잘 되는 구조예요. 여성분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안방 구성인 화장대와 부부욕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부욕실에는 샤워부스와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어요. 또한 안방의 숨은 공간이라 할 수 있는 서재 공간이 위치합니다. 이번엔 남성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공간으로 서재나 옷방, 별도의 방으로 쓰시기 충분합니다. 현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바로 위치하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공용 욕실이 위치하고요. 옵션으로 세면대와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 앞으로 작은 방 두 개, 옆으로 작은 방 하나가 위치하며 서재 공간까지 포함하면 총 방 다섯 개까지 나오는 구조입니다. 공간은 이 정도 되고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작은 방입니다. 붙박이장 안에는 건너방이고요.
자, 이것으로 김포 한강센트럴자이 삼십구 평형 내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일 차, 이 차 포함해서 총 사천칠십구 세대 중 이백팔 세대밖에 없는 귀한 평수로 희소성이 매우 높은 삼십구 평형입니다. 매매나 전세, 월세 찾으시면 언제든지 단지 내 위치한 자이탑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